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찬이입니다. 저희가 9월 7일에 태풍 오는 날에 태풍을 이렇게 뚫고 그 재생백일장을 하러 갔었는데요. 기억나시죠? 저희가 저번에 제가 그 재생백일장 그거 결과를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과연 결과는 오늘 나왔는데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결과는 입선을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저는 초등시로 가작을 받았고요. 아빠는 바람 산문으로 가작을 했고요. 형은 우리동네 산문으로 가작을 했어요. 엄마는 물론 상을 못 받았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 3명이 다 받았었어요. 자, 저희가 이게 독후감 쓰는 거 있거든요. 그거 백일장 끝나고 나서. 그래서 이거 저희들은 물론 못하지만 중학생, 고등학생, 일반인은 물론 할 수 있대요. 이 책은 그리고 바로 그 재생 이명석 선생님의 책이에요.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썼던 반찬 시를 읽어드릴게요. 반찬, 달콤 짭조름한 내가 좋아하는 반찬. 엄마에게 혼났을 땐 소시지도 맛이 없고 받아쓰기 100점 땐 가지 반찬도 꿀맛. 나에게 최고의 반찬은 엄마의 칭찬 반찬. 여러분 어때요? 잘 쓴 것 같죠? 저도 물론 잘 쓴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 시를 읽게 되다 보니 점점 이 시를 쓰는 것도 재밌게 됐어요. 여러분, 저하고 시 많이 같이 읽기로 해요. 자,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